내일은 오늘 아침보다 이에서 칠 도가량 높은 온도로 시작하겠고요. 한낮 기온도 살짝 높겠습니다. 한편 내일 새벽부터 아침 사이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남부에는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는 곳이 있으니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 아침은 오늘보다 이에서 칠 도가량 기온 오르겠습니다. 한낮 기온도 이에서 삼 도가량 오르겠는데요. 다만 일교차는 크게 벌어지겠으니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한편 내일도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새벽부터 아침 사이에는 수도권과 강원 영서 중남부에 한때 비가 내리겠는데요. 강수량은 일 밀리미터 내외로 적겠습니다. 내일도 대기는 건조하겠습니다. 특히 동해안과 경북 북동 산지를 중심으로 건조특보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는 만큼 각종 화재 예방에도 대비해 주셔야겠습니다. 또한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서쪽 지역을 중심으로 대기질이 탁하겠으니 호흡기 관리에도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당분간 가끔 구름만 많은 날들이 이어지면서 뚜렷한 비나 눈 소식은 없겠습니다. 날이 추운데 건조하기까지 하면 감기 걸리기 더 쉽습니다. 충분한 수분 섭취와 가습으로 건강관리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